친절한 수학 문제풀이 이루리 수학 자이스토리 수학 1 B 101번 문제. 이 로그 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실수 x의 개수가 6개일 때 모든 자연수 a 값의 곱을 구하시오. 이 계산 값이 자연수가 된다고 했어요. 그 자연수를 n이라고 둘게요. 그리고 지수로 바꿔보면 마이너스 x제곱 ax 플러스 4가 2의 n제곱. 이 등식의 방정식의 실수 x의 개수가 6개다. 근이 6개다. 이것을 두 개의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의 방정식으로 생각해보면 y는 2차 함수하고 y는 2의 n제곱이라는 상수 함수의 교점의 x 개수가 6개란 얘기죠. 자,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4는 위로 볼록 그래프예요. 그리고 y는 2의 자연수승. 자, 먼저 2의 1승부터 나오겠죠? 교점을 이렇게 두 개가 생길 거예요. 그 다음 y의 2의 제곱, 또 교점이 두 개가 생기고 교점은 총 6개여야 되죠. 한 번 더 2의 세제곱 8과 교점이 또 그 다음 2의 4제곱하고는 교점이 생기지 않아야겠죠. 자, 그렇게 되려면 이 꼭지점의 y좌표가 2의 세제곱과 2의 4제곱, 8과 16 사이에 있으면 되겠네요. 자, 꼭지점을 구해볼까요? x 계수 묶어내고 1차항의 반, 이 상수의 제곱에 마이너스 달고 앞에 있는 마이너스라 곱해서 나와요. 플러스 4분의 a제곱 플러스 4가 꼭지점의 y좌표죠. 이때 이 꼭지점의 y좌표가 8과 16 사이에 있어야 돼요. 4분의 a제곱 플러스 4는 8과 16 사이. 등호가 들어가도 안 돼요. 만약 꼭지점이 8이었다면 그렇다면 만나는 점의 개수는 하나, 둘, 셋, 넷, 5개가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등호 들어가면 안 돼요. 계산해보면 4를 빼고 4를 곱하면 a제곱은 16보다 크고 48보다 작아야 돼요. A는 자연수. 제곱해서 이 범위 안에 있는 자연수는 그쵸? 5의 제곱하고 6의 제곱. 자연수 A는 5, 6. 모든 자연수 A 값의 곱은 30.